불꽃의 돌입니다. 뭐? 오늘도 진화하지 않네요. 그건 아직 몰라. 다음은 천둥의 돌입니다. 육불? 이브이, 넌왜 진화하지 않는 거니? 이게 어떻게 된일 일까요 사실 이 ev는 ev 진화연구소에서 데리고 있던 ev였습니다 그러나 여러 해가 지나도록 이 ev는 진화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진화의 돌을 사용해도 진화 하지 않는 이상한 ev였습니다 그렇게 무료한 하루를 보내던 ev는 산책 중인 체바사의 먼파치를 발견 하게 됩니다 그렇게 ev는 연구소를 탈출해 먼 파치와 놀던 중 ev가 탈출한 것을 눈치챈 연구 그곳에서 직원들과 EV 먼파치는 술래잡기를 하게 됩니다. 그렇게 먼파치는 학교 앞에서 하루의 냄새를 맡고 EV와 함께 하루와 고우의 학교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게 먼파치는 하루를 찾아다녔고 이에 하루는 먼파치를 발견. 선생님께 아빠의 먼파치가 저기 있다며 잠시 밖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렇게 하루는 먼파치와 EV와 마주치게 되고 하루는 EV에게 처음 느껴보는 유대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후 하루는 이브이를 쫓던 연구소 직원들을 포켓몬 도둑으로 오해해 숨게 됩니다. 이후 하루는 쉬는 시간에 고우를 불러 사정을 이야기한 뒤 이브이와 함께 도망치려 합니다. 그렇게 도망치던 중 학교 내 학생 포켓몬 보호시설에서 학생들의 포켓몬을 훔치려던 로켓단을 발견. 이에 먼파치와 이브이의 합동 공격으로 인해 로켓단은 날아가게 됩니다. 이후 하루는 연구소 직원들에게 이브이를 돌려주려 하지만 사실 이브이도 하루의 포켓몬이 되고 싶어 했습니다. 그렇게 연구소장 품에서 하루에게 달려가는 이브이. 이윽고 하루는 생애 첫 포켓몬으로 이 진화하지 못하는 이브이를 갖게 됩니다. 그리고 이브이 진화 연구소장이 말하길 보통의 이브이는 불안전한 유전자를 가지고 있어 8 개의 진화체로 진화하지만 이 이브이는 그보다 더불안전한 유전자를 갖고 있어 이러한 현상이 벌어진 것 같다고 이야기합니다. 이에 하루는 자신의 진로를 정하지 못해 항상 이상 불안한 자신의 미래와 EV가 비슷하다고 생각하게 되고, 앞으로 이 EV를 더욱 아껴주기로 다짐합니다.